f 포더파르 나도 좀건재 하다. 다아번도 피격 받지 않았다. 정렬해 주고 아 아브 이아저 멀리 천차 있다. 알파 텍. 측 우리 격파는 지금 남아서 하나 남았다. 지금 F5, 나머지는 덮어 지금 덮어 다시 재배치하는 거다. 오케이. 전방에서. 아이들라이파이. 아파이 그랬네. 파이사보트온더 웨이. 야 여기 이글이고 여기... 저기 대공섭외가 너무 심해가지고 접근할 수 없어 아이 운전석 좀만 앞으좀 이거 스트이커 맞아 스트이커맞는다고뒤로뒤로빼아뒤아이 뒤로 빼아이 장거리에서 사격하는거 안되나? 어스트이커 비겨 비겨 아 아파치 한대그 비겨 오더웨 그러기에는 헬파이어를 써야되는데 보병에 헬파이어쓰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탱크에 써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후버링을 안 하면 라이는데뭐 어, 후버링 하면 또스팅 날라와가지고 후버링을 할때라곤을 아이덴, 그, 하고 움직이면 라곤이 되기 아군 로 전해가시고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라곤한 상태. 어, 와야 안 맞은 거 같은데. 리에스. 저 스킬 음. 으니까 움직여도 상관 없으니까 저 움직여 어. 그냥 피하자좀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5. 5 5 5 5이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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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 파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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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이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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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